홈플러스 울산 남구점 직원들이 계약 해지 철회를 요구하고 나섰습니다. 회생 절차에 들어간 홈플러스가 남구점 계약 해지를 통보한 건 지난달 이십구일. 앞서 십오일 북구점 계약 해지 통보에 이어 두 번째입니다. 직원들은 홈플러스가 임대료 조정을 빌미로 대량 폐점과 고용 축소 절차에 들어갔다며 반발하고 있습니다. 홈플러스는 임대료 협상을 계속 진행 중이며 만일 영업이 중단돼도 직원들의 고용은 보장한다는 입장입니다. 두 곳이 문을 닫게 되면 중구점과 동구점으로 전환 배치가 될 텐데 과연 홈플러스가 직원들의 고용을 끝까지 보장할 수 있겠냐는 겁니다.
그 많은 인원이 몇백 명이 되는 인원이 중구점, 동구점으로 갈 수 있을까? 지금도 인원이 많다고 남아돈다는 이야기를 내 하거든요.
홈플러스가 폐점 결정을 내리면 매장에 입점해 있는 수많은 상점들도 함께 문을 닫을 수밖에 없습니다. 이십 년 넘게 자리를 지켜온 대형마트가 사라질 수도 있다는 소식에 주민들의 우려도 큽니다. 정확한 폐점 여부도 알 수 없이 고용 승계는 문제없다는 홈플러스의 말만 믿고 있어야 하는 직원들의 불안감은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.